지금 보시는 영상은 비트코인 동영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머니테라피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제가 비트코인 얼마 전에 사천 불어치 매수를 한 다음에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정도 대략 수익 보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지금 언제 매도할 건지에 대한 그냥 저의 개인적인 매도 타이밍 의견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 혹자 주식에 그런 말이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그래서 매도 타이밍 잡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한 개인데, 가장 안정적으로 매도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은 리스크를 분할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기를 분할하는 방법으로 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것이 일정 부분 매도한 값에 대해서 앞으로 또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값을 충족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개이기도 한데, 오늘은 트레이딩적인 시선으로 접근했을 때 어떻게 매도하는 것이 좋을 수 있겠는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현재 지금 비트코인은 보시는 대로 삼만 사천 불 가격대에 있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보라색 선이 오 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그래서 오 일 이동평균선은 대략 삼만 천 불쯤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이 매도 타이밍은 오 일선을 깨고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그때 매도 타이밍을 잡겠다입니다. 이렇게 잡는 이유는 현재 지금 비트코인이 더 올라갈지 아니면 내려갈지 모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더 높은 가격에 팔고 싶은 거고, 현재보다 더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시세가 강한 종목일수록 오 일선에서 지지 반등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쭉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보다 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냐 마냐, 지금 시장이 시끌시끌한 상태잖아요. 실제적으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면 뉴스에 팔자가 나오면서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타이밍을, 매도 타이밍을 오 일선을 깨고 내려갈 때 그때 잡겠다로 지금 제가 정한 것이고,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상승할까를 한번 기술적으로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요 정도 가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얼마냐면 한 요 정도 가격, 사만 불대. 이 가격대가 저는 일 차적인 일 차적인 저항선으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때까지 아직 올라간다고 치면은 아직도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는 상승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때쯤 되면 사만 불, 정확히 사만 불에서 뭐 저항선이 생기는 것보다도 보통은 매물대가 있으면 저항선이 조금 더 일찍 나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삼만 팔천 요 정도 되면은 아마 저항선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현재 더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들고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정확하게 오 일선을 깨고 내려갈 때 그때 매도를 하겠다. 지금 현재 보면은, 예, 현재 보면은 지금 삼만 사천 불에서 오 일선까지 내려가면 얼마가 지금 빠지는 건가? 그럼 대략 한 팔 퍼센트 빠지거든요. 지금 생각해야 될 게 팔 퍼센트가 빠지더라도 이것을 계속 들고 갈 것이냐, 아니면 지금 현재 그냥 이십 퍼센트 먹고 팔 것이냐.
선택의 문제인데, 저는 팔 퍼센트가 빠지더라도, 즉 수익이 한 십일 퍼센트 나온다 하더라도 빠지게 된다면 오일선은 하방 이탈을 한다면 저는 그냥 바로 팔 것입니다. 주식에서 트레이딩적으로 접근했을 때 중요한 것은 소액이라도 일단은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꾸준히 수익 보는 게 중요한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한 번에 욕심을 부려서 한 번에 그냥 먹을 거야, 엄청나게 먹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은 사실 그 부분은 좀 연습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트레이딩적으로 접근할 때는 꾸준히 소액이지만 꾸준히 수익을 내는 연습을 내는 것이 중요한 마음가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지금 비트코인 매도 가격대를 한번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제시를 해봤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아마 사만 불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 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만 오천 불, 삼만 사천 불에서 지금 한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이유가 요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 대한 저항선으로 지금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선이 이렇게 쭉 이어보면은 뭐 대략 한 삼만 사천, 삼만 오천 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항선을 녹여내고 있는 과정이다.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영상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